법으로 보는 시사 시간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이 진실과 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 기본법, 이 과거사법이 지난 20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과거사 정리위원회가 그동안 미해결 과제로 남아있던 선감학원에 대한 진상규명 작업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승기 변호사와 함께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변호사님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우선 이번에 통과된 과거사법 주요 내용부터 좀 살펴볼까요?
예, 이번 개정안의 주요 내용은 2010년 6월 30일 조사 기간이 종료돼서 해산됐던 과거사정리위원회를 다시 구성해 활동을 재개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네.
다만 이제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막판 쟁점이었던 정부의 이제 피해자에 대한 이제는 배상, 보상 규정이 이제 정부의 재정 부담을 좀 고려해야 된다라는 이제 통합당 측 의견에 따라 이번 개정안에서는 배제가 됐는데요. 아마 그 부분에 대해서는 21대 국회에서 이제는 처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10년 만에 이 과거사 정리위원회가 활동을 다시 시작하게 됐어요. 그동안 이 과거사위원회가 활동을 못했던 이유 어디에 있습니까?
예, 우선 과거사법은 노무현 정부 때인 2005년 5월에 이제 제정이 됐는데요. 이제 그해 12월에 활동을 시작해서 2006년 4월부터 2010년 6월까지 4년 2개월간의 이제 조사 활동을 마쳤습니다.
네.
그리고 2010년 12월 30일 날 해산이 됐는데요. 해산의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는 이명박 정부에서 이제는 과거사 정리위원회의 활동 기한을 연장해주지 않은 것입니다. 당시 이명박 정부는 과거사에 대한 이제 조사가 충분히 이루어졌다. 더 이상 활동이 불필요하지 않냐라고 하면서 이제는 유족과 시민단체 그리고 학계의 요청에도 불구하고 과거사 정리위원회의 활동을 종료한 것입니다. 또한 박근혜 정부 때에도 과거사 정리위원회의 활동을 재개하는 내용의 개정안이 이제 과거사법 개정안이 이제는 국회에 올라온 적이 있는데 당시 정부 역시 그 과거사 정리위원회가 결국에는 한시적으로 운영하는 것이 이제는 그 규정의 취지인데 뭐 해산된 위원회를 다시 재개하는 거? 이 규정의 취지와 맞지 않다라고 했고요. 또 국가 재정에 또 큰 부담이 있다라고 해서 이를 반대한 것입니다.
이 권위주의 통치 시대에 국가가 국민들을 상대로 저질렀던 국가의 폭력 이런 것들에 대한 진상규명 작업이 다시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중에 하나가 이 경기도 안산 지역 대부도 인근에 있던 선감도에 있었던 선감학원이라는 이런 원생들 아이들이 수용되어 있던 시설에서 일어났던 국가폭력에 관한 진상규명 작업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예.
자, 우선 이 선감학원 어떤 곳인지부터 설명을 좀 해주실까요?
예, 선감학원은 이제 대부도 인근에 있는 선감도라는 이제 외딴 섬에 세워진 이제 소년 수용소입니다.
네.
일제강점기 말기인 1941년에 조선 총독부에서 이제 조선 감하령이라는 이제는 그 령을 내리는데 거기서 이제는 불량아를 교화하겠다라는 이 명분을 내세워 갖고 이제는 만들었고요.
네.
1942년 4월에 처음으로 200명의 이제 소년이 수용이 되었습니다.
네.
해방 후에는 이제 경기도가 이를 인수해서 전두환 정권 초기인 이제 1982년까지 약 40년 동안 운영한 곳입니다.
네, 이 선감학원이라는 곳에서 아이들을 상대로 한 끔찍한 인권 유린이 있었다라는 증언들이 계속 나오고 있었어요.
예, 맞습니다. 당초 일본이 선감학원을 만들 때는 겉으로는 이제는 부랑아 갱신 그리고 교육 이런 이제는 뭐 좋은 목적을 내세웠는데요. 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실상은 이 소년들을 농업이나 강업에 이제는 강제 노역시키고 또 태평양 전쟁에 이제는 전사로 만들겠다. 이런 것이 이제는 주요 목표였는데요. 이 과정에서 이제는 8세부터 18세 사이에 이제 소년들이 강제 노역, 학대, 폭행, 고문, 굶주림 등 이제 인권 유린을 당해왔습니다. 선감학원 자체가 외부와의 접촉이 불가능한 이제 섬 지역에 있었기 때문에 철저히 고립돼 있었고요. 또 엄격한 규율과 통제 속에서 소년들이 이제 강제 노역에 이제는 동원이 됐는데요. 대표적으로 농사 기술을 가르쳐주겠다, 혹은 자급자족이 필요하다 이런 핑계를 대면서 소년들에게 20만 평에 달하는 이제는 농지를 스스로 이제는 경작하도록 하기도 했습니다.
네.
일부 소년들이 이제는 탈출을 시도하다가 물에 빠져 죽기도 했고요. 구타와 영양실조로 죽은 소년들도 있습니다.
네.
또한 굶주림을 참지 못한 일부 소년들은 풀을 뜯어먹다 독버섯을 잘못 먹어 죽은 경우도 있습니다.
네. 이 당시 이 선감도가 옹진군이 행정구역이었어요.
예.
그래서 이 물에 빠져 죽었던 아이들이 어떻게 물에 빠져 죽었나라고 살펴봤더니 선감도에서 인천 앞바다 쪽으로 헤엄쳐서 탈출을 하는 과정에서 물에 빠져 죽은 원생들도 꽤 있었다. 이런 증언도 저희 취재진이 직접 들은 바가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문제는 해방 후에도 선감학원이 폐쇄되지 않고 경기도라는 지방자치단체, 당시에는 지방자치단체는 아니었지만요. 경기도라는 국가기관이 맡아서 운영을 계속 해왔다는 점, 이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불행하게도 이 해방 이후 이 선감학원의 운영은 일제강점기 정책을 그대로 유지한 채 이어져 왔습니다. 미군정이 1946년 이 선감학원 시설을 경기도로 이관했는데 경기도는 이번에는 이 선감학원을 부랑아 수용시설로 이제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회정화다, 또 사회갱신이다라는 이름으로 행색이 초라하거나 길거리에 홀로 있다는 이유로 홀로 있다는 이런 아이들을 납치하다시피 선감학원으로 끌고 가 강제 수용했습니다.
네.
그렇게 1982년까지 운영이 된 것입니다.
네. 주로 어린 나이의 범죄자들이나 그 집이 없거나 연고가 없는 아이들이 수용됐던 거는 아니잖아요.
아닙니다. 그 보호자 없이 길을 떠도는 부랑아뿐만이 아니라 단순히 거리를 배회하는 소녀들을 마구잡이로 납치했는데, 뭐 납치하듯 이제 데려와서 수용한 거죠.
네.
그런데 인권위 조사 결과에 따르면 피해자의 절반 이상이 부랑 생활이 아닌 가족과 함께 살다 갑자기 끌려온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네.
뭐 주요 사례를 보면은 한 아동은 전국체전을 보러 집에서 나왔다가 경찰에 끌려가 선감학원으로 보내줬고요.
네.
또 어떤 아동은 시장에서 길을 잃어 이제는 막 엄마를 찾으니까 이제 경찰에 데려다 둔다 미아 신고를 했답니다.
네.
또는 이 경찰이 집을 찾아준 것이 아니라 선감학원으로 이 아이를 보냈다고 합니다.
네.
또한 이제 길에서 맛있는 걸 사준다 그래서 따라갔더니 그곳이 선감학원이었다. 이런 증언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5년 전이었던가요? 저희 경인방송 취재진이 만난 이 선감학원 생존자의 증언을 좀 들어보면은 당시에 경기도 그쪽 지역에 놀러 갔다가 아이들과 같이 놀러 가 있었는데 경찰이 와서 너 사는 데가 어디냐라고 물어봤더니 주소를 좀 떠듬떠듬 대답을 했대요.
예. 그렇죠.
네, 그랬다고 끌려가서 그곳에서 몇 년 동안 살면서 곡괭이로 맞고 삽자루로 맞고 네, 수차례 구타를 당하면서 생활을 했다 이렇게 증언을 했었습니다.
아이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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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전히 이 경기도가 선감학원을 운영을 하면서도 인권유린이 있었죠.
예, 지금 말씀 주신 거랑 이제 똑같은 내용인데요. 일단 이 선감학원의 당시 운영 지침을 보면은 경기도가 1997년에 발행한 선감학원 현황 자료가 있습니다.
네.
여기에 지도 방향이 나와 있는데 지도 방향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 형제로서 서로가 사랑과 믿음으로써 몸과 마음을 튼튼히 하여 힘을 기르고 성실한 마음을 바탕으로 스스로 배우고 스스로 깨우쳐 자립생활의 꿈을 이루자.
네.
참 이제는 참 휘황찬란한 이제는 표어를 내세웠는데요.
좋은 말만 갖다 놨네요.
예, 하지만 실상은 이제 소년판 삼청교육대라는 말이 어쩌면 사치라고 불릴 정도로 아주 참혹했습니다.
네.
어린 나이에 이 선감학원 원생들은 염전이나 굴 양식장 혹은 농장 등에서 단 한 푼의 대가도 받지 못한 채 이제 가혹한 노동 착취를 당했고요. 그 과정에서 이제는 고문, 폭행, 협박, 심지어는 성적 학대를 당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급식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배고픔에 지친 아이들이 콜라병을 보고 그냥 마셨는데 그게 이제 농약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죽은 아이들도 있다고 합니다. 선감학원을 태원한 아동이 공식적으로 4,710명 정도입니다. 근데 이 중 830명이 중간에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기록에 남아있지가 않는 것입니다. 증언에 따르면 그 아이들의 시체가 선감학원 주변에 여기저기 아무렇게나 암매장이 됐다고 합니다. 어쩌면 이는 우리 역사에서 가장 참혹한 국가 권력에 의한 아동학대가 혹은 아동학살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네, 이런 증언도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났더니 길동이라는 아이가 죽어 있었다라고 이런 증언도 있었는데 이 죽은 아이의 이름이 왜 길동이냐라고 물어봤더니 이름조차 제대로 지어지지 못한 아이가 같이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났더니 죽었다.
예.
그리고 그 아이가 어디에 묻혀 있는지도 몰랐다. 이렇게 또 증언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
이 선감학원 근처에 산이 하나 있는데 그 산에 묻혀 있는 시신만 300구 정도로 추정이 된다는 그런
예.
조사 결과도 있었습니다. 이토록 어린아이들을 어떻게 선감학원에 이렇게 계속해서 수용을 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일단은 부랑아 교화라는 명분으로 해서 마구잡이로 잡아들인 것인데요. 또 국가가 또 정부가 또 후발적으로 그 근거를 또 제시도 제공도 해줬습니다. 바로 1975년에 발표된 박정희 정권의 내무부 훈령 410조가 바로 그것인데요. 이 훈령 410조에서는 부랑인에 대해 신고하고 단속하고 수용하고 보호하고 기양조치, 사후관리해서 사회의 안전망을 구축하다 이런 취지의 내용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훈령이 사후적으로 이 훈령을 근거로 해서 그 선감학원의 그런 강제 수용 이런 게 다 정당화가 됩니다. 실제로 시 공무원이나 경찰이 직접 아이들을 부랑아로 지목해서 데려가기도 했고요. 또 시청이나 경찰로부터 부랑인 단속 허가증을 받은 일반 민간인들이 아이들을 데려다가 돈을 받고 넘기기도 했다고 합니다.
네, 돈을 주기도 하고 아이들을 선감학원 쪽에 데려다 주면은 밀가루 두 포대를 줬다고 그렇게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 내무부 훈령 410호 이거 자체가 위법한 건데 선감학원 사건은 그래서 처음부터 예견이 돼 있었던 것 아닙니까?
그렇죠. 내무부 훈령 410호가 없을 때에도 그렇게 해왔지만 이걸 만들 정도로 국가가 어쩌면 인권에 대해서 무감했던 거죠.
네.
일단 이 훈령 410조를 보면은 부랑인을 단속하고 수용할 때 영장이 필요가 없습니다. 영장이 없이 그냥 마구잡이로 잡아들일 수 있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했다는 문제도 있는데요. 특히 말이 수용이지 실제로는 본인의 의사와 관련 없이 특수 감금을 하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까지도 이 훈령이 허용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또한 부랑인을 정의하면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건전한 사회 및 도시 질서를 저해하는 자, 또 사회에 나쁜 영향을 주는 자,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이는 대단히 추상적이고 자의적으로 해석될 여지가 매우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 그냥 길에서 배회하는 아이들 혹은 집 주소를 잘 모르는 아이들을 그냥 부랑아로 지목해 데리고 간 것입니다. 결국 국가가 부랑아 단속 과정 전체를 조직하고 지휘했습니다. 그리고 단속 현장에는 경찰과 공무원이 투입됐습니다. 이는 전대미문의 국가 주도의 아동인권 유린 사건이라고 볼 것입니다.
네. 어쨌든 선감학원 진상규명 제대로 좀 이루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이승기 변호사와 말씀 나눴습니다.